너무 성공해도 실패해도 안 되는 씨비디씨의 얄, 얄궂은 운명. 아, 제목에서 보는 바와 같이 어, 씨비디씨는 어, 꼭 나와야 되는 것은 맞는데 어, 지금 요런 타이틀이 어, 너무 성공해도 또 실패해도 안 되는 어, 씨비디씨의 얄궂은 운명, 이 제목에서 어, 주는 시사점이 예, 있어서 어, 우리 아이엠에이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이제 중앙일보 논설위원이 이제 이렇게 어, 정리를 했는데요. 자, 씨비디씨는 중앙은행이 직접 발행하는 어, 디지털 화폐다. 요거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죠. 어, 비트코인 같은 가상, 아, 가상 자산과 다른 법정, 어, 통화, 즉, 어, 법화라는 의미다. 그래서 씨비디씨는 활용 범위와 사용 주체에 따라 범용과, 아, 기관용으로, 어, 나눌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씨비디씨를 이제 범용과 또 기관용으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국은행은 그동안 범용 씨비디씨를 중심으로 연구를 해왔다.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모의 실험도, 어, 분산 원장 기술 기반의 범용 씨비디씨 시스템의 기술적 구현 가능성을 집중적으로 검증했다. 이창용 총재는 지난 구월 연설에서, 어, 지난 실험의 교훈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씨비디씨 도입은 기술 개발만의 문제가 아니라 서로 충돌하는 다양한 목표 간의 균형을 잡는 일이다. 이 총재는 어, 모든 목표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완벽한 기술이나 어, 씨비디씨 디자인은 없다. 이렇게 이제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완벽한, 어, 어, 완벽할 수 없다는 전제 조건을 지금, 어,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혁신을 해야 되는데 익명성과 편의성 그리고 규제, 더 거기에다가 안정성까지 갖추는 일이 아, 좀 쉽지는 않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둘째는 성공적인 씨비디씨 개발은 생각보다 복잡했다. 씨비디씨가 너무 성공적이면 민간의 결제 시스템, 민간의 결제 시스템 발전에 걸림돌이 된다. 반면 충분히 성공적이지 못하면 수요가 부족해 존재감이 사라진다.
어, 그러니까, 어, 씨비디씨가 너무 성공해도 또 너무 실패해도 문제가 된다는 얘기인데요. 그 적정선이, 예, 어디인지, 예, 어, 그런 부분이 연구가 필요하겠네요. 자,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강경훈 동국대 경영학과 교수는 씨비디씨 도입 과정에서 은행 요구, 어, 불예금이 축소된다든지 네이버페이 같은, 어, 민간 결제 시스템이 위축되지 않도록 잘 조율해야 한다고 지적했다. 씨비디씨는 지나치게, 에, 성공해도 불편하고 그렇다고 성공하지 못해 존재감이 아예 없어도 안 되는 얄궂은 운명의 줄타기를 해야 할 것 같다. 예, 이런 얘기인데요. 어, 서경호 논설위원이 얘기를 하는 거죠. 너무 성공해도 실패해도 안 되는 씨비디씨의 얄궂은, 어, 운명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씨비디씨가 사실상은 그렇게, 에, 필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예를 들어서, 어, 네이버페이라든가 카카오페이, 또 삼성페이 이런 것들이 사실상은 씨비디씨의 그런 어떤, 어, 역할을 민간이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씨비디씨가 너무 성공하면 이런, 어, 이 민간, 어, 전자화폐가 또 유명무실을 해지는 경우가 있죠. 이게 중국의 경우에 지금, 어, 그렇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내용을, 어, 제가, 아, 말씀을 좀 드려봤는데요. 음, 어, 여러 가지 내용들이, 예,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혁신과 안정성, 혁신과 안정성. 자, 프라이버시와 이제, 예, 규준 충돌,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어, 사실상 이제 한국은행은 그동안 씨비디씨를 중심으로 연구를 해왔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의 모의 실험도 분산원장 기술 기반의 범용 씨비디씨 시스템의 기술적 구현 가능성을 집중적으로, 어, 검증했다. 이창용 총재는 지난 구월, 아, 아이엠에프, 어, 에스티아이 연설에서 지난 실험의 교훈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한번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위에서 내용이 나오긴 했지만 여기서는 이제 발표한 내용이니까요. 첫째, 씨비디씨 도입은 기술 개발만의 문제가 아니라 서로 충돌하는 다양한 목표 간의 균형을 잡는 일이다. 이 총재는 모든 목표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완벽한 기술이나 씨비디씨의 디자인은 없다고 말했다. 당장, 아, 여기 보시면은, 어, 당장 급할 게 없어서 혁명적인 혁신으로 평가되는 분산원장 기술 어, 디엘티를 적용했다. 디엘티는 어, 분산원장 기술이죠. 어, 탈중심의 에, 메타버스 환경에서 매우 잠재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혁신과 안전 간의 에, 상충 관계가 있었습니다. 자, 한국 경제에서 범용 씨비디씨를 지원하는 어, 어, 분산원장은 어, 확장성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자, 어, 분산원장 기술이 더 발전하지 않는 한 일상적인 온오프라인 어, 상거래에서 씨비디씨보다 표준적인 중앙 집중식 통합 원장을 쓰는 게 에, 낫다고 봤다. 이렇게 이제 실효성을 지금 크게 못 느낀 그런 실험이었던 걸로 판단이 됩니다. 자, 프라이버시, 개인 정보 보호와 어, 규제 준수, compliance의 충돌도 고민이었다. 자, 실험 초기에는 익명성과 프라이버시를 어, 높은 수준으로 보장하려 했다. 하지만 그럴 경우 어, 법원 판결에 따른 계좌 동결 같은 기능을 할 수 없었다. 결국 프라이버시를 어, 희생해 규제 준수 수준을 높여야 했다. 자, 이렇게 이제 예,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는 것과 규제와 어, 이게 충돌되는 그런 부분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 둘째로 어, 성공적인 씨비디씨 개발은 생각보다 복잡했다. 어, 씨비디씨가 너무 성공적이면 민간의 결제 시스템 발전에 걸림돌이 되, 된다. 반면에 충분히 성공적이지 못하면 수요가 부족해서 어, 존재감이 사라지죠. 그래서 실험해 보니 후자의 위험이 더 컸다. 그러니까 후자라는 것은 충분히 성공하지 못하면 수요가 부족해 존재감이 사라지는 거죠. 어, 핀테크나 어, 신용카드처럼 어, 사용에 따른 보너스 어, 포인트를 줄 수 없었기 때문이다. 이 총재는 범용 씨비디씨가 성공하려면 최종 사용자 입장에서 편의성, 다양성, 인센티브를 높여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이제 그 기관용 씨비디씨, 결론은 기관용 씨비디씨였다. 주로 신흥국이 범용 씨비디씨가 도입하는 것은 어, 금융 서비스의 접근성을 높이는 금융 포용성 때문인데요. 계좌 보유율이 거의 백 퍼센트에 달하고 있는 디지털 어, 결제 서비스가 이미 도입된 한국에선 그 중요성이 떨어진다. 그러니까 씨비디씨에 대한 그런 필요성을 어, 크게 못 느끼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 총재는 기관용 씨비디씨에 우선 더 집중하고 이를 범용 씨비디씨에 결합하는 방식을 제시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인데요. 자, 어, 한국은행이죠. 어, 은행권 이 단계 시스템을 유지할 듯, 이런 내용으로 지금 정리가 되고 있는데요. 자, 여기 한 번 더 어, 보겠습니다. 씨비디씨에 관한 내용은 어, 우리가 음, 여기 보면은 최근에는 미국 뉴 연준의 연준과 또 브라질 중앙은행, 싱가포르 통화청 등을 중심으로 분산원장 어, 기술을 적용한 새로운 플랫폼 상에서 금융기관이 어, 예금 등을 발행하고 기관용 씨비디씨는 최종 결제 등을 지원하는 쪽의 연구, 개발이 확대되는 분위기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중앙은행과 시중은행의 이 단계 시스템이 유지된다는 점에서 안정감이 있다. 비아이에스도 이 방향에 힘을 싣고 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한은은 아직 결정된 게 없다며 조심스러운 입장이다. 하지만 이영주 금융위 금융정책국장은 사 일 기자회견에서 이번 테스트를 통해 한국에서 합리적인 안이 만들어진다면 글로벌 모범 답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어, 어, 기대가 있다. 이렇게 이제 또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강경훈 동국대 경영학과 교수는 씨비디씨 도입 어, 과정에서 은행 요구 어, 불예금이 축소된다든지 네이버페이 같은 민간 결제 시스템이 위축되지 않도록 잘 조율을 해야 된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자, 씨비디씨는 지나치게 성공해도 불편하고 그렇다고 성공하지 못해 존재감이 아예 없어도 안 되는 얄궂은 운명의 줄타기를 해야 된다. 아까 이제 내용인데요. 자, 지금 이 내용 제목에서 보듯이 아, 우리가 지금 너무 성공해도 실패도 안 되는 씨비디씨의 얄궂은 운명. 이 제목이 시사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한번 어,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연준의 기사 내용이 예, 이제 시월 십사일 연준 씨비디씨 필수 아냐, 기존 자산으로 토큰화 가능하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씨비디씨. 여기에 대한 내용도 간략하게만 어, 여기는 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행을 비롯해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예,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에 대해 실험 및 연구를 진행 중인 가운데 미국 중앙은행인 어, 연방준비제도 페드죠. 에프이디 예, 연준이 씨비디씨가 필수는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런 기사들이 나오는 거 보면 아까 우리 어, 어, 한국은행의 스탠스와 어, 지금 맞아 떨어지는 것 같죠. 자, 십사 일 예금보험연구소에 따르면 연준은 분산원장 등의 기반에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지급 플랫폼과 가상자산 등 새로운 형태의 디지털 자산 출현에 대응해 가장 안전한 결제 자산과 효율적인 지급 결제 인프라를 제공할 수 있도록 관련 연구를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제 디지털 자산 거래의 소유권을 기록 검증하는 시스템 설계 방식 및 토큰화 모델 등을 중점적으로 연구하고 있으며 씨비디씨 도입 필요성도 다각도로 검토하고 있다. 하지만 여기 하지만 최근 연준의 연구 결과는 토큰화 프로그래밍 가능성 등의 혁신은 가치를 이전하는 방식의 기술 변화에 따른 것으로 도매 씨비디씨와 같은 새로운 형태의 중앙은행 결제 자산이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라는 입장이라고 예금보험연구소는 전했다. 뭐 이런 내용인데요. 제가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결국은 어, 씨비디씨가 필수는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기존 자산으로 이제 토큰화가 가능하다. 어, 예금 토큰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씨비디씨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나라가 어, 비아이에스와 협력해서 지금 테스트를 진행해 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어, 어, 결국은 어, 우리가 이제 씨비디씨는 나와야 되는 거는 맞지만 필수가 아니라는 것을 염두에 두면서 어, 우리 원과 어떻게 씨비디씨가 결합하고 또 은행권과 어, 은행권을 통해서 우리 어, 원이 어떻게 이제 어, 스왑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께서 어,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전 포인트는 앞으로 어, 우리 어, 씨비디씨가 어떻게 이제 시장에 적용되고 또 스테이블 코인들이 어떻게 시장에 적용되느냐. 그 중에 스테이블 코인 중에서 또 우리 원, 원은 스테이블 코인이면서 어, 이머니 토큰으로 어, 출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머니 토큰과 씨비디씨가 어떻게 에, 연결될 수 있는지 여러분들은 지금 어, 우리가 이, 어, 지금 코인마켓캡에 등재가 됐죠. 우리가 코인마켓캡에 등재된 그런 어, 내용들과 또 퍼블릭 블록체인, 어, 우리 폴리곤에 우리가 어, 이 공개돼 있는데, 어, 결과적으로는 어, 우리가 프라이빗과 어, 퍼블릭, 어, 그러니까 이제 DeFi죠. DeFi, 에, 우리가 CeFi, DeFi. 그래서 이 DeFi가 이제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에, 여러 가지 이제 지금 씨비디씨라든가 스테이블 코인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보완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어, 원이 이 해답을 줄 수 있다. 이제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과연 시장에서 어떤 선택을 해나갈지 이것이 관전 포인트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씨비디씨에 대해서 지금 연준의 스탠스, 자, 필수가 아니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의 자산으로 토큰화가 가능하다. 그래서 어, 씨비디씨가 어, 큰 대세인 것처럼 얘기했지만 사실은 씨비디씨가 그렇게 큰 유용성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생각을 저는 갖고 있는 거고요. 여기서도 보면은 어, 씨비디씨를 어떻게 표현했냐면은 너무 성공해도 실패도 안 되는 씨비디씨 얄궂은 운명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씨비디씨에 대해서 거는 기대가 어, 그렇게 클 필요는 없다. 저는 이 정도 어, 이, 이 예측을 한번 해보면서 어, 우리가 점점점 어, 우리가 원에 대한 어, 원이 점점점 그 답이라는 것을 어, 시장이 어, 그, 그 알아갈 것이다. 또 이렇게 이제 저는 판단을 해보면서 어, 이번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어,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